오늘은 연회비나 잔액 걱정 없이 사용하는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와 구매 후 바로 사용하는 무기명 선불 일반 카드 두 종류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 많은 분들이 잔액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하이패스 카드를 원하실 텐데요. 매번 충전을 하자니 번거롭고 이럴 때 리아가 추천드리는 제품, 바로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입니다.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는 후불 하이패스 카드와 선불 하이패스 카드의 장점만을 골라 만든 제품으로 연회비와 잔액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하이패스 카드입니다. 온라인을 통해 결제 가능한 계좌 또는 신용카드 정보를 등록하면 잔액이 만 원 이하일 때 오만 원이 자동으로 충전되는 하이패스 카드입니다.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는 리드아이 쇼핑몰을 통해 구입할 수 있고 근처 편의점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는 반드시 온라인으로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편의점이나 고속도로에서 충전이나 사용을 시도하게 되면 사용이 불가능한 카드로 전환되니 반드시 온라인 등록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는 온라인 등록 후 이십사 시간 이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과 등록이 완료된 후에 최초 잔액은 영 원으로 안내되는데 하이패스 차로를 지나면 자동으로 통행료가 결제됩니다. 등록 후 잔액이 영 원으로 안내돼도 안심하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카드 잔액은 영 원입니다. 카드 잔액이 부족합니다. 충전 후 사용하세요. 요금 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셀프형 자동 충전카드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피씨와 모바일 둘 다 등록이 가능한데 먼저 피씨 등록부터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검색창에 하이플러스 카드를 검색해서 웹사이트로 접속합니다. 자동 충전 서비스 메뉴에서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 등록을 클릭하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을 인증하면 자동으로 이름과 생년월일이 입력됩니다. 카드 뒷면에 나와 있는 카드 번호를 입력 후 결제 수단을 선택하고 결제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에이아르에스 인증을 마치면 약관 동의 후 자동 충전 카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차 결제 등록은 일 차 결제 수단으로 결제가 안 될 경우에 사용하는 방법인데 필요하신 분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모바일에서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인터넷에 하이플러스 카드 검색 또는 큐알코드로 접속한 후 자동 충전 카드 등록을 선택합니다. 본인 인증과 카드 번호 입력을 마치고 결제 수단과 결제 정보를 입력합니다. 에이아르에스 인증을 마치면 피씨 등록과 동일하게 셀프형 자동 충전 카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피씨와 모바일 등록 중에 편한 방법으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무기명 선불 일반 카드. 무기명 선불 일반 카드는 연회비 없이 언제 어디서나 필요할 때 구매 후 바로 사용이 가능한 하이패스 카드입니다. 리드아이 공식 판매처나 편의점 또는 고속도로 영업소, 휴게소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구매 후 가까운 편의점에서 충전한 뒤 바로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됩니다. 최초 구매 시 카드 잔액은 영 원이므로 반드시 충전이 필요합니다. 편하고 안전한 운전을 위해서 하이패스 사용을 적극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리드아이의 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